머리와 관련된 꿈들. 1. 머리에 뿔이나 혹이 생긴 꿈은 단체의 장이 되거나 재능이 돋보여 남의 이목을 받게 되지만 남과 다툴 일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2. 자기 머리가 짐승의 머리로 변한 꿈은 자기와 관계된 어떤 단체나 모임 등에서 최고의 지위나 인기를 얻게 될 암시입니다. 3. 맹수의 머리를 구한 꿈은 진행 중인 일이 성사되거나 권리와 명예를 한꺼번에 얻게 됨을 암시합니다. 4. 남에게 머리를 숙인 꿈은 꿈처럼 남에게 복종하거나 남의 말에 순순히 따를 일이 생김을 암시합니다. 5. 척장에 잘린 머리를 얻은 꿈은 군사적 또는 정치적인 승리나 사업상 승리로 권리와 명예를 얻음을 암시합니다. 6. 머리에서 광채가 나는 꿈은 집안이나 사업이 번창하고 출세길이 열려 기쁨이 넘칠 암시입니다. 7. 대머리가 된 꿈은 남성의 경우에는 병을 암시하고 여성은 진행 중인 일이 수포로 돌아감을 암시합니다. 8. 머리를 감거나 빗는 꿈은 먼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나 손님이 오고 걱정거리가 해소됨을 암시합니다. 9. 자신이 단발머리를 한 꿈은 자신감에 차있고 의욕을 가지고 자신있게 행하면 일이 성취됨을 암시합니다. 10. 자신이 백발이 된 꿈은 건강 상태에 빨간불이 켜져 있음을 암시하니 건강에 주의해야겠습니다. 11. 금발머리를 본 꿈은 말을 함부로 하는 바람에 구설수가 따르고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됨을 암시합니다. 12. 머리를 빗자 비듬이 쏟아진 꿈은 걱정했던 일이 해결되거나 지금까지 꼬였던 일들이 일시에 해결될 암시입니다. 13. 긴 머리를 한 꿈은 현재 자신의 건강 상태가 양호하다는 증거이니 매사에 자신감이 넘침으로 열심히 일하라는 암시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